두통에서 애들이요. 여자애들이 생리 전 증후군이나 생리통으로 인해서 오는 두통은요, 정말 애들 성격별입니다. 예. 그 애들이 두통 하나라도 없다면은 얼마나 좋을까라는 소리를 많이 해요. 정말 생리통이나 생리전 증후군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예. 특히나 자라는 애들은 뭐든지 빠르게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게 몸을 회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조금만 좀 합리적인 어떤 그것만 해줘도 생리전 증후군이나 생리통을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생리 때만 되면은 매달 오는데 생리 때만 되면 그 전부터 이미 공포 비슷하게, 그죠? 스트레스 상태 들어가는 겁니다. 아니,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걸 폐경기까지 겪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네. 이 생리통은, 애들 생리통은 정말 쉽거든요. 예? 정말 쉽습니다. 허혈성 두통 하듯이 복부뜸하고 척추뜸 하면서 건강식품은 요런 식, 기능식품은 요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조금만, 예, 침치료 같은 경우를 오행침이나 이런 경우를 같이 겸해주면은요, 생리통은 정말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러고 그걸 해결해 줘야 애들이 스트레스 상태에서 벗어날 수도 있고, 또 하나 뭐예요? 나중에 애들이 시집가서 애를 출산할 때도 문제가 적어요. 요즘 한번 보세요. 습관성 유산이라든가 불임이라든가 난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원인의 씨앗이 전부 거기서부터 출발인데, 그죠? 그러니까 두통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두통은 일시적으로 뇌의 산소나 영양 결핍으로 올 수가 있어요. 예, 그때 몸 스스로가 그 영양 공급을 많이 받기 위해서 혈관을 부풀립니다. 신경 펩타이드를 통해서요. 그때 그 확장된 혈관이 주변 조직을 누르면서 염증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면서 나타나는 게 두통입니다. 근데 그것이 단기로 단발성으로 끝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계속 주기적으로 발생하거나 아니면 만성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오랫동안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원인은 반드시 다른 곳에 또 있다. 네. 그래서 근본적인 걸 정확히 검사하고 진단을 해서 알고 하면은 더 좋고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사실은 현대의학의 그 검사로서. 네. 그리고 두통은 반드시 혈관성으로만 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원인 자체는 혈관성으로 되지만은 근본 제공하는 것은 스트레스라든가 이런 심인성으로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교감신경이 항진이 된다든가, 그 다음에 그걸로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제 혈관성 두통으로 짬뽕이 돼서 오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미 두통을 끊임없이 유발시키는 내부의 다른 병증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이 허혈성으로 빈혈로 인한 거라든가 이미 중풍 맞고 난 다음에 뇌에 피가 부족해서 오는 것들은 이미 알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생리전 증후군으로 오는 두통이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대다수의 두통은요, 어쩌면은 근본 원인은 전혀 엉뚱한 곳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방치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사람들은요, 작은 통증도 사실은 예민한 사람들은 이 통증에 아주 무딘 사람도 있고 예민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통증은 기분 나빠요. 안 좋아요. 그러니까 당장 우리가 현실 생활을 하는데 삶에 굉장히 많은 지장을 초래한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아주 그냥 성가시면서도 이거는 또 가볍게 보는 이유가 진통제 먹으면 되지 그래요. 그렇지만 그것이 오래 쌓였을 때 전혀 엉뚱하게 큰 시한폭탄 같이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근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서 해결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죠? 거기에는 반드시 결부되는 게 경락입니다. 경락 에너지가 바로 잡혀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두통에 대한 치법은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